여러분 혹시 거울 앞에 서서 자신의 모습을 유심히 살펴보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왜 나이가 들수록 몸에서 나는 냄새가 달라지는 걸까? 아니면 사랑하는 부모님이나 조부모님을 안아드릴 때 어린 시절과는 다른 독특한 냄새를 맡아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경험하지만 아무도 쉽게 말하지 않는 나이 들수록 변하는 체취에 대한 진실과 해결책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 어머니는 항상 깨끗하고 단정하게 지내시는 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부터인가 엄마를 안아드릴 때마다 전과는 다른 묘하게 쾌쾌한 냄새가 느껴졌습니다. 처음에는 세탁제가 바뀌었나 싶었지만 그게 아니었습니다. 엄마는 평소와 똑같이 매일 샤워하고 옷도 깨끗이 갈아입으셨는데도 말이죠. 그러던 어느 날 어머니께서 저에게 고민을 털어놓으셨습니다. 요즘 아무리 씻어도 몸에서 나는 냄새가 예전 같지 않아. 내가 뭔가 잘못하고 있는 걸까? 생각샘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건강한 삶을 위한 정보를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사실 저도 비슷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사십 대 중반에 접어들면서 어느 날 갑자기 깨달았습니다. 전과는 다른 체취가 느껴진 거죠. 처음에는 당황스러웠습니다. 세수를 더 자주 하고 비싼 바디워시도 써보고 심지어 제가 사용하는 세제까지 바꿔봤습니다. 하지만 변화는 없었습니다. 전문가들을 찾아가 상담도 받아봤지만 대부분은 그냥 나이 들면 그래요라는 대답뿐이었습니다. 저는 그 답변에 만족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제가 직접 연구를 시작했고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우리 몸에서 나는 냄새가 변하는 것은 단순히 늙어서가 아니라 과학적으로 설명 가능한 현상이었던 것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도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전 세계적으로 사십 세 이상의 성인 약 칠십 퍼센트가 나이가 들면서 체취 변화를 경험한다고 합니다. 특히 오십 대 이상에서는 그 비율이 팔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것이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의 일부라고만 생각하고 체념해 버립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이러한 체취 변화가 사회적 관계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점입니다. 한 조사에 따르면 체취 변화로 인해 약 삼십 퍼센트의 중장년층이 사회적 모임을 피하거나 대인관계에서 자신감을 잃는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제 더 이상 체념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비싼 치료나 특별한 제품 없이도 바로 집에 있는 몇 가지 물건만으로 시작할 수 있는 간단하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약이나 화학 제품을 사용하지 않고도 자연스럽게 우리 몸의 냄새를 관리할 수 있는 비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나이가 들면서 체취가 변하는 과학적 원리부터 이해해 봅시다. 우리 몸에서 나는 냄새의 원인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젊었을 때의 체취는 주로 아포크린 땀샘에서 나옵니다. 이 땀샘은 주로 겨드랑이나 사타구니 같은 곳에 있으며 단백질과 지방이 풍부한 땀을 분비합니다. 이 땀 자체는 무취이지만 피부 표면의 박테리아와 만나면 독특한 냄새를 만들어냅니다. 이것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땀 냄새의 원인입니다. 둘째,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특유의 체취는 이와는 조금 다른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습니다. 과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사십 세 이상이 되면 우리 몸에서 노네날이라는 화합물이 증가하기 시작합니다. 이 물질은 오메가세븐 불포화 지방산이 피부 표면에서 산화되면서 생성되는데 특유의 쾌쾌한, 축축한 또는 그을린 듯한 냄새를 만들어냅니다. 일본에서는 이러한 노화와 관련된 체취를 카레이슈라고 부르며 이에 대한 연구가 상당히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일본 시세이도 그룹의 연구진이 이천일 년에 처음으로 노네날을 인체 체취의 구성 요소로 발견했는데 흥미로운 점은 이 물질이 사십 세 이상의 사람들에게서만 발견되었다는 것입니다. 노네날이 나이가 들수록 증가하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나이가 들면 피부의 항산화 능력이 감소합니다. 젊었을 때는 피부가 자체적으로 산화 스트레스에 대항할 수 있는 항산화 물질을 충분히 생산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이러한 능력이 저하됩니다. 그 결과 피부 표면의 지방산이 더 쉽게 산화되면서 노네날이 더 많이 생성됩니다. 둘째, 호르몬 변화가 큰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 폐경기를 지나면서 에스트로겐 수치가 감소하고 상대적으로 테스토스테론의 비율이 높아집니다. 이러한 호르몬 변화는 피부 오일의 생성과 구성에 영향을 미치며 결과적으로 체취에도 변화를 가져옵니다. 남성 역시 나이가 들면서 호르몬 균형이 변화하고 이것이 체취에 영향을 줍니다. 셋째, 나이가 들면서 피부 미생물군의 구성이 변합니다. 우리 피부에는 수많은 종류의 박테리아가 살고 있는데 이들의 종류와 비율은 나이에 따라 달라집니다. 젊었을 때와는 다른 종류의 박테리아가 피부에 서식하게 되면 이들이 피부 분비물과 상호작용하는 방식도 달라지고 결과적으로 체취에도 변화가 나타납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러한 체취 변화가 단순히 나쁜 냄새라고만 치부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천십이 년 스웨덴에서 진행된 한 연구에 따르면 다양한 연령대의 체취를 비교했을 때 노년층의 체취가 반드시 더 불쾌하다고 평가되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중년층의 체취가 가장 강하고 불쾌하다고 평가되었으며 노년층의 체취는 강도는 약하지만 독특한 특성이 있다고 평가되었습니다. 이러한 체취 변화는 인류 진화의 관점에서도 설명될 수 있습니다. 동물 세계에서도 나이에 따른 체취 변화가 관찰되는데 이는 번식이나 사회적 관계 형성에 중요한 신호로 작용합니다.
인간 역시 마찬가지로 나이에 따른 체취 변화는 생물학적으로 의미 있는 신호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러한 체취 변화를 어떻게 관리할 수 있을까요? 놀랍게도 해결책은 생각보다 단순하고 경제적입니다. 바로 저희 주방에 있는 흔한 재료 몇 가지와 특정 신체 부위를 집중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여기 바로 우리 피부의 특정 부위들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체취가 가장 많이 나타나는 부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겨드랑이 아포크린 땀샘이 가장 밀집된 부위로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체취의 주요 원인지입니다. 두 번째, 목 뒤와 귀 뒤 피지선이 많은 이 부위는 노네날이 축적되기 쉬운 곳입니다. 세 번째, 가슴과 등 상부, 특히 여성의 경우 가슴 밑과 등 상부의 피부 주름에 노네날이 축적되기 쉽습니다. 네 번째, 사타구니와 발습도가 높고 통풍이 잘 되지 않는 이 부위들도 체취가 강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두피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부위이지만 두피에서도 나이가 들면서 체취 변화가 나타납니다. 이 특정 부위들을 집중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체취 관리의 첫 번째 비밀입니다. 그리고 이 부위들을 효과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식초 세정법입니다. 식초에는 아세트산이 함유되어 있어 피부의 피에이치 균형을 조절하고 박테리아의 성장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식초는 노네날을 중화시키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일반 비누나 바디워시는 수용성이라 지용성인 노네날을 제거하는 데 한계가 있지만 식초는 이를 효과적으로 중화시킬 수 있습니다. 식초 세정법은 다음과 같이 간단히 실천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사과 식초 사분의 일 컵과 물 일 컵을 섞어 분무기에 담습니다. 두 번째, 샤워 후 위에서 언급한 특정 부위에 가볍게 분무합니다. 세 번째, 십 분 정도 그대로 두었다가 가볍게 헹구거나 말리면 됩니다. 네 번째, 주 이, 삼 회 정도 이 방법을 실천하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걱정 마세요. 식초 냄새는 금방 사라집니다. 건조되면 식초 냄새는 완전히 사라지고 체취만 효과적으로 제거됩니다. 다음으로 효과적인 방법은 베이킹소다 스크럽입니다. 베이킹소다는 천연 탈취제로서 노네날을 중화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두피와 같이 식초 사용이 어려운 부위에 좋은 방법입니다. 베이킹소다 스크럽 사용법. 첫 번째, 베이킹소다 이 큰술과 물을 섞어 페이스트를 만듭니다. 두 번째, 이 페이스트를 두피나 다른 체취가 심한 부위에 부드럽게 마사지하듯 발라줍니다. 세 번째, 이, 삼 분 정도 그대로 두었다가 잘 헹굽니다. 네 번째, 주 일, 이 회 정도 사용하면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방법은 녹차 바디 린스입니다. 녹차에 포함된 카테킨과 폴리페놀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며 노네날의 생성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일본에서는 녹차와 감 추출물을 결합한 제품들이 노화 관련 체취 제거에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녹차 바디 린스 만드는 법. 첫 번째, 녹차 티백 두세 개를 뜨거운 물 이 컵에 오 분간 우려냅니다. 두 번째, 우려낸 녹차 물을 식힌 후 분무기에 담습니다. 세 번째, 샤워 후 채취가 심한 부위에 분무합니다. 네 번째, 말리거나 가볍게 수건으로 톡톡 두드려 물기를 제거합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방법들은 외부에서 채취를 관리하는 방법이었습니다. 하지만 채취 관리의 또 다른 중요한 측면은 바로 내부에서부터의 관리입니다. 우리가 섭취하는 음식이 채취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나이가 들면서 채취 관리에 도움이 되는 식습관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항산화 식품 섭취 늘리기. 베리류, 녹차, 다크 초콜릿, 견과류 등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식품은 피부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노네날의 생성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오메가삼 지방산 섭취. 오메가삼 지방산은 오메가칠 불포화 지방산의 산화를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연어, 고등어, 아마씨, 치아씨드 등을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좋습니다. 세 번째, 수분 섭취량 늘리기. 충분한 수분 섭취는 체내 독소 배출을 도와 채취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하루 이 리터 이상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향신료 조절하기. 마늘, 양파, 커리, 강한 향신료 등은 채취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식품의 섭취를 완전히 피할 필요는 없지만 조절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프로바이오틱스 섭취. 요구르트, 케피어, 김치와 같은 발효식품에 포함된 유익한 박테리아는 장 건강을 개선하고 간접적으로 채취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기본적인 채취 관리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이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생활습관 개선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보조 방법은 통풍이 잘 되는 옷 입기입니다. 채취가 심해지는 주요 원인 중 하나는 피부가 숨을 제대로 쉬지 못하는 환경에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땀의 구성이 변화하고 피부의 박테리아 균형도 달라지기 때문에 통풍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면, 린넨, 실크와 같은 천연 소재의 옷은 피부가 숨을 쉴 수 있게 해주고 습기가 쉽게 증발하도록 돕습니다. 반면 폴리에스터, 나일론과 같은 합성 섬유는 습기를 가두고 박테리아 증식을 촉진시켜 채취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박선미 씨 오십이 세는 이 방법을 시도한 후 큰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항상 겨드랑이 냄새로 고민했는데 합성 섬유 블라우스 대신 면 소재로 바꾸고 나서 확실히 개선되었어요. 특히 여름철에는 더 큰 차이가 느껴졌습니다. 두 번째 보조 방법으로는 취침 환경 개선을 추천드립니다.
이 방법은 많은 분들이 놓치기 쉬운 부분인데, 수면 중 우리 몸은 재생과 복구 과정을 거치며 다양한 화학물질을 배출합니다. 이 과정에서 체취도 이불과 침구에 흡수되어 축적될 수 있습니다. 침구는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 육십 도 이상의 뜨거운 물로 세탁하고 가능하면 햇빛에 말리는 것이 좋습니다. 자외선은 자연적인 살균 효과가 있어 박테리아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베개 커버는 삼, 사일마다 교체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김정훈 씨 오십팔 세는 침구를 꾸준히 관리하기 시작한 후 아내가 제 체취가 확실히 줄었다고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단순한 습관 변화였지만 효과는 놀라웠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보조 방법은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이 방법은 앞선 두 방법과 함께 실천하면 시너지 효과가 커져 체취 관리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는 체내 호르몬 균형을 무너뜨리고 땀 분비를 증가시키며 면역 체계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이 모든 요소가 체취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명상, 요가, 심호흡, 규칙적인 운동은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데 효과적인 방법들입니다. 특히 하루 십오 분간의 명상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방법을 실천한 이미영 씨 육십이 세는 평생 스트레스에 시달려왔는데 하루 십 분씩 명상을 시작한 후 땀 냄새가 확연히 줄어들었어요. 이제는 사회적 모임에서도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생각샘 채널에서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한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이제 체질과 연령대별 맞춤형 체취 관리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모든 사람의 체질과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성 피부를 가진 분들은 식초 세정법을 시도할 때 물의 비율을 좀 더 높이는 것이 좋습니다. 식초 일, 물 육 정도. 또한 세정 후에는 반드시 보습 케어를 해주어야 합니다. 코코넛 오일이나 시어 버터와 같은 천연 보습제는 피부를 보호하면서도 체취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반면 지성 피부를 가진 분들은 베이킹소다 스크럽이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베이킹소다는 과도한 유분을 조절하고 박테리아 성장을 억제하는 데 탁월합니다. 단, 너무 자주 사용하면 피부가 건조해질 수 있으니 주 일, 이 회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연령대별로도 관리법이 조금씩 달라질 수 있습니다. 사십, 오십 대의 경우 호르몬 변화가 한창 진행 중일 수 있으므로 항산화 식품 섭취와 규칙적인 운동이 특히 중요합니다. 육십 대 이상의 경우 피부가 더 건조하고 민감해질 수 있으므로 보습에 더 신경 쓰면서 체취 관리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 자주 궁금해 하시는 내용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채취 관리를 위해 매일 샤워해야 하나요? 라고 질문하시는데요. 반드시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사실 너무 자주 샤워하는 것은 오히려 피부의 자연보호막을 파괴하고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주 삼, 사 회의 샤워가 적당하며 특히 나이가 들수록 피부는 더 건조해지므로 너무 잦은 샤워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다른 질문으로는 시중에 파는 데오도란트나 향수는 효과가 있나요? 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데오도란트는 아포크린 땀샘에서 나오는 땀과 그로 인한 냄새를 막는 데는 효과적일 수 있지만 노화로 인한 노네날 채취를 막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향수는 일시적으로 채취를 가릴 수는 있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지는 못합니다. 오히려 향수와 채취가 섞여 더 복잡한 냄새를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또 다른 질문은 채취 관리를 위한 특별한 화장품이나 제품이 필요한가요? 입니다. 물론 노화 관련 채취를 전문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제품들이 시중에 있습니다. 특히 일본에서는 감 추출물 persimmon extract와 녹차 성분을 함유한 제품들이 인기가 있습니다. 하지만 꼭 비싼 제품을 구매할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알려드린 천연 방법들만으로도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방법과 다른 건강법의 비교 분석을 해보자면 화학적 데오도란트나 향수는 일시적인 효과만 있고 장기적으로는 피부 건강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반면 식초, 베이킹소다, 녹차와 같은 천연 성분은 피부에 자극이 적고 생태계에도 친화적이며 비용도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올바른 식습관과 생활습관 개선은 채취 관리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 방법을 시작할 때 주의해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주의사항 첫 번째, 처음 식초 세정법을 시도할 때는 희석 비율을 잘 지켜주세요. 너무 진한 식초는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민감한 피부를 가진 분들은 먼저 작은 부위에 패치 테스트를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주의사항 두 번째, 베이킹소다는 알칼리성이므로 장기간 사용하면 피부의 산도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일주일에 일, 이 회 정도로 사용을 제한하고 사용 후에는 반드시 보습을 해주세요. 주의사항 세 번째, 녹차 린스를 만들 때는 유기농 녹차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농약이나 화학 첨가물이 함유된 제품은 오히려 피부에 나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자연요법들이 모든 사람에게 동일한 효과를 보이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만약 극심한 채취 변화를 경험하고 있거나 갑작스러운 채취 변화가 있다면 이것은 단순한 노화가 아닌 의학적 문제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당뇨병, 갑상선 질환, 간 질환, 신장 질환 등 다양한 건강 문제가 채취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이런 경우에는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공적인 채취 관리를 위한 실천 계획을 단계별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 현재 자신의 체취 상태를 객관적으로 파악합니다. 가족이나 가까운 친구에게 솔직한 피드백을 요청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단계, 위에서 설명한 기본적인 체취 관리 방법 중 한 가지를 선택해 일주일간 시도해 봅니다. 식초 세정법이 가장 접근하기 쉬우므로 처음 시작하기에 좋습니다. 세 번째 단계, 효과를 느끼기 시작하면 다른 방법들도 점진적으로 도입합니다. 식습관 개선과 생활습관 변화도 함께 실천합니다. 네 번째 단계, 자신에게 맞는 방법과 빈도를 찾아 꾸준히 실천합니다. 체취 관리는 일회성이 아닌 지속적인 관리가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단계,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보조 방법들, 통풍이 잘 되는 옷, 침구 관리, 스트레스 관리도 함께 실천합니다. 성공적인 사례들의 공통점은 바로 꾸준함입니다. 단기간에 극적인 변화를 기대하기보다는 작은 변화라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박정숙 씨 육십칠 세는 처음에는 큰 변화를 느끼지 못했지만 세 개월 정도 꾸준히 식초 세정법과 식습관 개선을 병행하니 주변에서 냄새가 확실히 줄었다고 이야기해 주더라고요. 라고 말합니다. 습관화를 위한 구체적인 팁으로는 일상 루틴에 체취 관리를 자연스럽게 통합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샤워 후 식초 세정을 습관화하거나 매주 월요일을 베이킹소다 스크럽의 날로 정하는 식입니다. 또한 달력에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실천 여부를 기록하면 동기부여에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내용을 요약하자면, 먼저 나이가 들면서 체취가 변하는 것은 노네날이라는 화합물 때문이며 이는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의 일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점은 겨드랑이, 목 뒤, 귀 뒤, 두피와 같은 특정 부위를 식초 세정법, 베이킹소다 스크럽, 녹차 린스 등으로 집중 관리하면 체취를 효과적으로 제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셔야 할 것은 통풍이 잘 되는 옷 입기, 침구 관리, 스트레스 관리와 같은 생활습관 개선도 함께 병행해야 최상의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체취 관리가 아닌 여러분의 삶의 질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저 역시 이 방법으로 자신감을 되찾고 대인관계도 더 활발해지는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체취가 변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그렇다고 체념할 필요는 없습니다. 적절한 관리와 생활습관 개선을 통해 체취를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냄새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넘어 자신감을 회복하고 더 활발한 사회생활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건강한 신체, 건강한 마음, 그리고 활기찬 사회생활이 모든 것이 적절한 체취 관리로부터 시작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방법을 시도해 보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 다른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저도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질문에 답변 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나이가 들수록 중요해지는 피부관리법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생각샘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